안녕하세요. 김쌤과 옷 만들기의 김쌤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양면으로 입을 수 있게 한쪽은 덤블링 원단, 한쪽은 다이아몬드로 누빔이 돼 있는 육 온스 원단으로 후드가 달린 집업 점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영상에서는 검정색으로 보이는데 사실 얘는 네이비 색깔이고요. 필요한 준비물은 덤블링 원단, 이것도 대폭이고 한마 반 정도 있으시면 되고요. 육 온스 퀼팅 원단도 똑같이 대폭이고요. 한마 반 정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안감 준비를 하시는데 손바닥이 닿는 곳은 제 원단을 쓸 거고 손등이 닿는 곳에만 안감을 쓸 거기 때문에 밖에서는 표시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다르더라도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양면으로 입을 거라서 양면 지퍼를 사용을 합니다. 양면 지퍼라고 특별할 건 아니고요. 오픈이 되는 점퍼용 지퍼인데 지퍼 코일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잖아요. 요거는 비슬론 지퍼라고 합니다. 비슬론 지퍼는 스탑 장치가 여기 윗부분하고 여기 아랫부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퍼 길이에 맞춰서 점퍼 길이를 정할 거고요. 지금 이 지퍼는 전체 길이가 요 스탑 장치 있는 곳까지 칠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퍼 고리, 요 부분이 양쪽으로 왔다 갔다 움직이는 지퍼라서 그냥 일반 오픈 지퍼에 지퍼 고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지난번에 오 센티미터 어깨 드롭되게 패턴을 베껴둔 그 패턴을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자, 방한자, 재단 가위, 핑크숏, 수성펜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앞판에 아우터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웰트 포켓을 할 거고요. 지퍼 길이 때문에 요 패턴보다 실제적으로는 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질 거고요. 십 센티미터 길어질 거 생각하시고 웰트 포켓의 위치를 대강 잡아주시는데 진동둘레 끝나는 데서 한 이십 센티미터 내려가고, 아우터기 때문에 주머니 입구 손이 들어가는 곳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게 할 거고요. 웰트 폭은 삼 센티미터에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게 하셔서요. 요 정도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내가 주머니에 손을 넣을 때 요렇게 넣게 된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여기 주변이 많아 보이지만 이제 손도 두께를 가지기 때문에 십칠 센티미터 정도 또는 뭐 십육 센티미터, 손 작으신 분들은 그 정도 여유 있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고 나면 요렇게 갖다 대시고요. 요렇게 손이 들어갈 사이즈에 맞춰서 요 사이즈에 맞추시고요. 요렇게 손이 들어갈 주머니를 그려주시면 돼요. 요쪽이 아래쪽이고 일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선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웰트 사이즈는 삼 센티미터지만 그거의 반만큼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서 웰트 사이즈하고 똑같이 되게, 그리고 요 웰트 아랫부분 라인에 맞춰서 손이 들어갈 거 생각하시고 핸드폰이 들어갈 것도 요렇게 사이즈에 맞춰서 생각을 하셔서 주머니 사이즈는 정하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주머니를 이 앞중심선보다 더 튀어나가게 그리시는 건 아니죠. 웰트 포켓 주머니감도 준비를 해주세요. 주머니감이 이렇게 달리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주머니감도 식서 방향을 표시를 해주시는데요. 웰트감에 맞춰서 이렇게 주머니감 되고 여기서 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식서 방향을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판, 뒷판 원래 있었던 패턴이고 앞판에 이제 웰트 포켓 위치 그려주시고요. 지금 여기보다 십 센티미터 더 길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 센티미터 길어질 거라서 이렇고요. 만약에 요 길이 그대로 쓰실 거면 웰트 포켓의 위치가 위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소매 있고요. 그리고 새로 벗겨준 후드 패턴과 웰트 포켓 주머니감까지 패턴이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솜 누빔지에 재단을 할 거고요. 몸판 먼저 재단을 할 거고요. 시접은 모두 다 일 센티미터 주고요. 그리고 지금 패턴보다 길이가 십 센티미터 길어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이아몬드로 돼 있기 때문에 요 선에 맞춰서 요 선이 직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패턴을 좀 올려주셔야 되고요. 뒷판은 골선이니까 요 끝에 잘 맞춰주시고 십 센티미터 더 길게. 원래 겉감이면 밑단을 사 센티미터 주는 게 맞는데 지금 이거는 덤블링 원단과 양면으로 쓸 거라서 밑단이 시접이 일 센티미터만 있으면 됩니다. 요 다이아몬드 모양에 딱 맞춰주시고요. 앞에도 지퍼가 달리기 때문에 시접은 일 센티미터만 있으면 되고요. 앞판도 길이 십 센티미터 연장해 주시고요. 십 센티미터 길이 연장해서 앞뒤판 재단했고요. 소매하고 후드하고 같이 나오질 않아서 소매 먼저 재단하고요. 소매도 전체 시접은 다 일 센티미터 있으면 되고요. 자, 앞뒤판 표시를 해야 되는데 표시가 안 날 수가 있어서 이쪽 편에 시접 쪽에 요렇게 초크로 표시 남겨주시고요. 소매 중심 부분도 요렇게 표시 남겨주시면 됩니다. 소매 재단하고 남은 원단에서 요 폭에 후드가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 원단을 펼쳐서 식서 방향 맞춰주시고 재단해 주세요.
초보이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outer를 만드는 게 더 쉬우실 수 있어요. 단면으로 안감이 들어가게 만들려면 안단도 있어야 되고 안감도 따로 재단을 해야 되고 하는데, 양면으로 다 입을 수 있게 하시려면 시접은 다 일 센티미터만 주고 똑같이 재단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주머니감도 재단을 해주시는데 여기 일 점 오 센티미터 된 요 선에 맞춰서 재단을 해주시는 겁니다. 시접은 역시나 다 일 센티미터 주시고요. 주머니감 이렇게 재단이 됐으면 이제는 웰트감을 재단을 하시는데 길이가 십칠 센티미터니까 양쪽 시접 생각하면 십구 센티미터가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반 접어서 삼 센티미터고 시접까지 생각했을 때 가로는 팔 센티미터 있으면 됩니다. 누빔 재단이 끝이 났습니다. 뒷판이고 앞판 두 장, 소매 두 장, 후드 두 장, 웰트 포켓, 겉주머니 두 장, 웰트 포켓까지 됐고요. 그러면 이걸 대고 덤블링 원단에도 똑같이 재단을 해주세요. 덤블링 원단도 selvage 있는 쪽, 이쪽이 식서 방향인데요. 원단에 결이 있습니다. 요렇게 했을 때 지금 이 몽글몽글한 것들이 아래를 향하고요. 요 식서 방향 맞춰서 올리셔야 되고요. 결 확인하시고요. 이거는 양면이 아니라 단면 덤블링이고요. 만약에 페이크 퍼, 인조 모피라고 하죠. 털이 긴 경우에는 가위로 재단을 못하고 커터칼로 뒷면에서 재단을 해야 되고요. 근데 지금 이거는 몽글몽글한 덤블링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가위로 재단을 할 거고요. 솜이 닿는 곳이고 이쪽도 안쪽이라서 마찰 때문에 그닥 움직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걱정되시면 핀을 꽂아줄 때는 이 원단이 지금 많이 두껍기 때문에 핀이 꽂히질 않아서 그냥 박아준다고 할까요? 핀을 이렇게 박아놓고 쓰셔야 될 수 있습니다. 덤블링은 뭐 많이 길지도 않아서 그냥 바로 가위로 재단을 하면 되고, 결 방향만 아래로 향하도록 맞춰서 이런 식으로 누빔지와 똑같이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 남은 원단에서 이렇게 원단의 결을 맞춰서 후드 두 개, 그리고 웰트 포켓 주머니감을 재단을 해주세요. 여기도 보면 식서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기 누빔 되어 있는 여기에 맞춰서 이쪽 간격을 맞춰서 패턴을 올려주셔야 되고, 주머니감도 요 간격 맞춰서 올려주셔야 됩니다. 원단 남은 곳에서 결 방향 맞춰서 이렇게 생긴 겉에 웰트감도 재단을 해주세요. 웰트 주머니감, 이제 손등이 닿는 부분 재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머니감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차이나게 겉감으로 재단을 했고요. 이번에는 안감이 들어가는 곳은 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차이 나는 곳을 접어서 재단을 해주세요. 원단을 총 네 겹이 되게 접어주시고요. 웰트감 식서 맞춰서 올려주시는데 요쪽 일 점 오 센티미터 부분 접어주셔야 돼요. 안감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러고 여기 식서 방향에 맞춰서 한 번에 네 장을 잘라줄 거라서 핀을 좀 많이 꽂아주세요. 네 겹을 동시에 재단을 하면 좀 밀리거든요. 시접은 모두 다 일 센티미터씩 주시고요. 주머니 이렇게 총 네 장이 재단이 됐습니다. 여기 초크 표시가 있는 곳을 이제 주머니의 안이라고 생각을 할 거고요. 재단이 다 끝이 났습니다. 재단물이 상당히 부피가 많은데요. 누빔지와 덤블링 원단을 똑같이 다 재단을 해줬습니다. 이제 봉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